헉, 길드 이름이 무서워. 살인 청부업자래. 데몬슬레이어 보조무기는 교불이라 무조건 자기가 돌려, 돌려야 되거든요. 이건 또 리커버리도 안 돼가지고 십만 원치 더 있네요. 네네네. 자, 한번 큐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해두신 레드 큐브로 어, 유니크 먼저 뽑아볼게요. 자, 보조무기고요. 지금 추-, 공격력 구 퍼센트네요. 공격력 구 퍼센트. 자, 일단 유니크 reinforce 얼마냐고? 모르겠네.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어. 공육 퍼센트. 십억밖에 안 해? 오! 오, 유니크 빨리 갔구요. 오, 되게 빨리 갔는데? 여덟 개 만에 갔어. 자, 일단 유니크 갔고요. 일단 레전더리 보내야 되니까, 어, 레전 갈 거죠? 블랙 큐브. 아, 맞다. 얘 기다려봐. 야, 레드 큐브로 엠블렘 유니크 좀, 아, 얘, 얘도 한번 보내볼까? 야, 어차피 남은 거니까 한번 보내보자. 육 퍼센트는 금방 뜨니까 얘 해봐야겠다. 잠깐만 기다려봐. 지금 남은 걸로 일단 해봅시다. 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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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덱스 십이 퍼센트. 공육 퍼센트. 근데 엠블렘이 지금 뭐 등급업이 되게 안 돼요. 아, 네, 오늘은 없습니다. 그리의 방무. 얘도 가면 좋겠네요.
어차피 남은 거니까. 마력 육 퍼센트. 근데 이거 왜 삐리릭 소리 나는 거야? 엠피 십이 퍼센트. 보조무기 일단 유니크 갔어. 와, 일단 안 갔네요, 얘는. 자, 엠블렘 일단 서른여덟 개 야무지게 드셔주시고. 자, 얘를 제물로 해서 포스실드를, 레전더리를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랜드 블랙 큐브 사, 사주고요.
당신이
저기에다가 엠블렘에 유, 유잠을 세 장 드셨다고? 와우. 엠블렘에 유잠을 세 장 드셨대. 자, 주운의 상자 까주고요. 자, 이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 보조무기 큐브 돌려볼게요. 자, 큐브 돌릴 부위가 많으니까 적당히 뜨면 그냥 멈출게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잘 갔네. 자, 마력 육 퍼센트. 자, 일단 보공 이십의 데미지 선택하고요. 공구 퍼센트. 방문 십오 퍼센트. 이거 근데 뭐 떼어야 돼요? 보, 보조무기? 공퍼 떠야 돼요? 보공 떠야 돼요? 뭐, 뭐 필요하세요? 크리 두 줄. 아무것나요? 레전더리가 가면 좋지. 어. 자, 크리 세 줄. 인트 십팔 퍼센트. 자, 보공 삼십이고요. 일단 보공 삼십 선택할게요. 방문 삼십. 장갑이면 쩔지. 불운행의 값이지. 방문 삼십에 마력.
자, 일단 삼십 개 먹었습니다. 삼십 개. 유니크는 빨리 가는데 레전더리는 안 가네요. 자, 일단 보조무기 유니크는 갔고요. 엠블렘 꼽아놓을게요. 자, 일단 삼십 개 마저 돌리고 오만 천 원 블랙큐브 한 세트 구매하겠습니다. 한 세트 더 하고 보조무기 먼저 해볼게요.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어, 장큐브 나왔어! 어, 장큐브 나왔어! 엠블렘 각이다. 어, 망했어. 마력. 마력 퍼네. <laughs> 자, 블랙큐브. 자, 돌려볼게요. 저 유잠 리커버리가 안 되니까 좀 그래. 군고구마님 어서오시고요. 데미지 구 퍼센트, 공구 퍼센트. 아, 일단 보공 삼십을 선택해드려야 되나 공팔을 선택해야 되나 모르겠네. 그냥 돌릴게요, 일단. 인트 십오 퍼센트, 마력 십이, 힘 십이 퍼센트. 오, 공십팔 퍼센트 일단 선택하겠습니다. 얘 공십팔 퍼센트 일단 놔둘까? 어떻게 하지? 얘 일단 이탈이거든? 일단 공십팔 퍼센트야. 엠블렘 돌려드릴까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어, 얘 나머지 엠블렘 돌려줄까? 아니면 얘 도, 계속 돌려드릴까? 그냥 엠블? 지금 캐시는 얼마 남았냐면요. 마, 천오백 원 남았거든요? 천오백 원? 나머지 엠블 해달라고? 알겠습니다. 엠블 갈게요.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무기는 별이 안 달렸어. 무기는 돌리기 좀 그래. 십이 성이야. 무기는 또 유잠하면 되잖아, 또. 그래요. 일단 블랙큐브 좀 돌려볼게요. 데미지 육 퍼센트.
공삼 퍼. 그렇지. 자, 일단 유니크. 자, 일단, 일단 유니크입니다. 공육 퍼 선택하고요. 어, 방무의 공격력. 어, 일단 이거 선택해. 야, 방무의 공격력인데? 방무의 공격력. 이거 엠블 계속 돌려야 되나? 어떡하지? 뭐 돌리지? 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지? 열 개 남았거든? 뭐 해줄까? 뭐 해줄까요? 뭐 돌려드릴까요? 보조로 돌, 아, 보조 재미로 돌려달래요. 알겠습니다. 어, 어, 주-, 본주님이 하라는 대로 보조무기 돌릴게요. 자, 방문 십오 퍼, 럭 십오 퍼. 뭐, 레전더리 가면 좋은 거고. 아, 자, 일단 안 나왔습니다. 올텟 육 퍼에 공구 퍼. 지돈 아니라고 돌, 야, 뭐 지돈 아니라고 돌리냐? 야, 본주님이 돌리라고 하니까 돌린 거지. 왜 저래? 어? 여기 이상한 애들이 많아. 본주가 돌리라고 하니까 돌린 거지. 근데 물어보잖아, 계속. 저는 큐브 돌리기 전에 계속 물어보면서 해요. 그래서 오래 걸려. 그래, 이상한 애야. 이상한 치과 가지. 아, 그래. 치과 안 그래도 다니고 있어. <laughs> 자, 떼, 띄었고요. 일단 유니크 두 개. 자, 유잠 이거 놔둘까요? 어떻게 할까요? 나머지 돌려드릴까? 음, 아니, 괜찮아. 에스에스링에 유-, 애잠을 발려달라고? 아, 근데 나 지금 애잠이 없는데, 여기? 애잠, 애잠 있나? 백 퍼? 없삼. 저 강퇴 잘 안 해요. 어. 이제 막, 어? 이제 욱하셔서, 이잉님이 욱하셔가지고 막 패드립을 치면 블랙 딱 걸고, 오 년 뒤에, 어, 블랙 전체 풀어줄 때. 나는 오 년에 한 번씩 블랙 풀어주거든. 음. 네, 한 번씩만 업버튼 좀 눌러주시고.
자, 어떻게 해드릴까요? 본주님 매포 바꿔드릴까요? 어떻게 해줄까? 이대로 놔둘까? 네, 매포해서 음, 싸우지 마세요. 유잠, 유잠을 하트에다 해달라고? 어, 유잠을 하트에다 하는 것보다 다른 데 하는 게 낫지 않겠어? 근데 할 만한 데가 딱히 없긴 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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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니까 지금 딱히 할 만한 데가 없긴 하네. 하트는 좀 그래. 어. 어, 제가 봤을 때는 별을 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별이 너무 없어요. 이 상태에서 큐브 딱히 돌릴 만한 애는 주얼링밖에 없는 것 같아요. 유잠을 안 쓰고 주얼링을 돈- 돌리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에도 아니면 뭐 엠블렘 얘네들 레전을 노린다고 하면 계속 돌리는 것도 나쁘지는 않고, 음, 지금 상태에서는 딱히 큐브를 돌리기에는 어, 좋은 템은 없어요. 어, 그럼 큐브 사서 그냥 할까? 주얼링 돌려줄까? 깡으로 돌려줄까? 어떻게 해줄까? 엠블렘? 엠블렘 하면 되니까? 일단 이억 팔게요. 주얼링, 주얼링 해줄게요. 네네네. 자, 일단 애잔 바르고요. 어차피 레드큐브, 아니요, 저 메소 다 팔았어요. 어, 다 팔아버렸는데. 자, 일단 레드큐브 구매할게요. 한 셋 딱 되거든요. 유잠은 리커버리가 안 되니까, 어, 근데 메소가 부족할 것 같은데? 어쩌지? 에픽 잠. 아우, 부, 부족하네. 어쩐담? 어떻게 하지? 유잠 팔까요? 코인 없나요? 사십이 개. 부족한데? 까치코인 삼십 개. 까치코인도 안 될 것 같은데? 어, 안 되네. 서준님 어서오세요. 아! 어, 천재인데? 코인 육십 개 까면 되네. 어, 천재네요. 어, 팽무님 천재네요. 알겠습니다.
어라? 원래 이 시간에 방송 아니요? 네, 원래 이 시간에 방송이에요. 새벽 시간. 자, 일단 코인을 사, 까서 돌린 다음에 한 개짜리 다 버려달라고? 아카이름 이런 거 버릴 게 필요 없는 거? 발레온? 좀 제가 봤을 때 돈이 안 될 만한 건 버릴게요. 이것도 버릴게. 이거 팬먹이는 싸니까. 근데 애잠이 안 발리면 어떻게 하지? 그치? 문제는 애잠이 발려야 된다는 건데. 발렸으면 좋겠다. 순매. 감사합니다. 요즘 사람들 앱솔바오 많이 쓰나요? 네, 요새 앱솔템 많이 착용하고 계시고요. 카르타가 굉장히 많이 싸졌어요. 이백제가 나오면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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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죠. 카르타를. 아니, 앱솔을. 자, 육십 개 다 됐네요. 감기 다 안 나왔어요. 근데 코가 살짝 뚫렸어요, 지금 일단. 자, 유, 애잠 하나 살게요. 달리길 바랍니다. 얘들아, 장원으로 할까? 아니면 뭘로 할까? 뭐가 좋을까? 그냥 더블 클릭 할까? 그냥 해? 알겠어. 더블 클릭 할게요. 오! 발렸구요. 이건 큐브 하란 뜻이에요. 자, 됐네요. 자, 일단 성공. 자, 레드 큐브 한 세트 구매할게요. 음. 자, 레드 큐브 한 세트 사고요. 뭐 안 뜨더라도 나중에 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열, 십이월, 아니 십이월이라 이월 달 되면 그때 한번 작업하시고.
주인님이시군요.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남은 거니까. 알겠습니다. 와!
야, 옵션까지 떴어! 얘 이거 바로 떴는데? 뭐야? 얘 이제 어떡하지? 뭐 돌리지? 어, 어, 이, 얘는 뭐지? 어쩌지? 어떡하지? 하트, 아, 오키요. 오키요, 하트 할게요. 근데 공 이십칠밖에 안 되는데 괜찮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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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별풍선 충전 안 되신대. 이거, 이거 구작인데, 이십칠인데 상관없어요? 그냥 할게요, 그러면? 어차피 남은 거니까, 그래, 이거 열한 개로 갈 리가 없어. 유니크, 설마 이- 이것도 유니크 가면, 진짜 시, 진짜 오늘 쩌는 거야. 어. 오늘 그냥 부담 없이 지르겠습니다. 어, 힘 육 퍼는 스큐브로 뜨니까. 오, 이거 쓰자. <laughs> 야, 이거 쓰자, 일단. 구 퍼 떴네. 두 개 남았네요. 일단 쓰자, 야, 구 퍼 떴어. 일단 쓰고. 지금 올라갔는데? 어쩌지? 그냥 이거 두 개는 나중에 쓰세요, 그러면. 난 나머지는 나중에 하시죠. 음, 음, 음. 얘는 어딘가에 쓰면 되니까. 놔둘게요. 이렇게요. 스공? 원래 스공 몇이었어요? 지금 스공 칠십삼만, 노버프. 칠십삼만 되셨거든요? 네, 됐습니다. 원래 육십, 헉, 오, 어허, 올라갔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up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까 대리큐브 삼십, 뭐, 아까 삼, 삼십 세트인가 한다는 분 어디 가셨지?